자, 수상하신 모든 분들 무대 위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내를 잘 받으시고, 자, 가운데 영광의 수상자분들, 또 협회 단체장님들, 모든 함께하신 우리 아티스트분들이 대중문화예술인의 이름으로 함께 무대에 조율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사이사이에 얼굴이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네, 자리 정비를 좀 하고 사진 촬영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나오셔도 좋고, 우리 여성 아티스트 분들도 예, 앞쪽도 좋고 사이사이로 잘 보여주십시오. 자, 가운데 센터 카메라가 있습니다만 일단 준비되는 대로 제가 한 번 더 정비하겠습니다. 앵글에 다 우리 아티스트 분들 잘 나오시는지 한번 잘 확인합니다.
주지훈!
자, 손 들고 있는 우리 PD님, 그 가운데 센터분입니다. 자, 촬영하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자, 뒤쪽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제16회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영광의 주인공분들이십니다. 네, 박수도 좋고, 네, 화이팅도 좋고요. 화이팅으로 할까요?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좋습니다. 사랑의 하트도 좋고 편하신 대로 미소와 함께 계속 촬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다 되셨을까요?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영광의 주인공분들 대중문화예술 발전을 향해서 앞으로도 더 감사한 수고와 애씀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의 트로피와 또 가방을 저희 무대 위에서 저희 스태프들이 다 한 분씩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꼭 받아가셔야 되겠습니다. 트로피 케이스, 네, 메달 케이스를 저희가 다 이름을 각인해 놓았습니다. 꼭 받아가셔서 한 분도 빠지지 않도록 무대 위에서 저희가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무대 위에 아티스트 분들은 무대 위쪽에서 함께 마음의 정리와 또 준비를 좀 촬영을 하겠습니다. 우리 가족들과 내빈분들은 무대 밑에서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상하신 분들에 대한 여러 트로피 케이스와 또 여러 가지 준비된 제작진의 가방이 있습니다. 꼭 챙겨 가셔야 되겠습니다.